우리는 지난 시간에 천국에는 상급이 있느냐 없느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천국에는 상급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도 보시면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신약에서만 행한 대로 상급을 받는다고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역대하 십오 장 칠 절을 보시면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한 대로 상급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상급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먼저는 일과의 관계에서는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본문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을 보시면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서도 보시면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충성의 결과에 따라서 상급을 주실 것입니다. 달란트 비유에서도 주님께서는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일에 있어서 충성을 다하여 현세 천국에서도 상급을 받고 내세 천국에서도 상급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상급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믿음으로 힘쓰는 것입니다. 우리는 상보다 상 주시는 일을 주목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을 보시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상보다 상 주시는 하나님이 더 중요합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어떤 상보다 가장 큰 상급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여야 합니다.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은 다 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약속을 믿고 나가는데 아무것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자식도 주신다고 하였지만 주시지 않았습니다. 자식 같은 롯도 떠나고 롯을 구출하기 위해서 삼백십팔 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롯을 구했지만 언제 그들에게 죽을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을 보시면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하나님이 메가톤급 큰 상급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기도도 하나님을 믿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 생활에서 먼저 은밀한 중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을 보시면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기도를 통해 이 땅 천국의 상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낙심하지 말고 이 땅 천국의 상급도 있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 내세 천국의 상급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은 천국의 상급이 되지 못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을 보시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어려움의 상황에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을 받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더 하나 살펴볼 것은 상급을 받기 위해서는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원수까지 사랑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오 절을 보시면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자에게 큰 상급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천사의 방언을 할지라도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현세, 가정, 천국의 상급도 누리고 교회 천국을 맛볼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을 받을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핍박도 당하고 조롱도 당하고 억울함도 당하고 오해도 받고 불이익도 당합니다. 그럴 때 이 땅 천국에서나 내세 천국에서 상급받는 기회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위해서 희생하고 고난을 받으면 결코 상을 잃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보시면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천국의 상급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 땅 천국의 상급도 내세 천국의 상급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현세 천국과 내세 천국 상급을 사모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너무 잘 살다 보니 천국 상급을 잃어버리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영원히 사는 천국이 있습니다. 그 천국 상급을 바라보며 사모하며 살아야 합니다. 모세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상주심을 바라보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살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에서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 땅에서 천국 상급을 받고 내세 천국에서도 풍성한 상급을 받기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고 하나님을 믿으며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